할렐루야. 네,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또 하루 잘 시작했나요? 오늘은 사무엘하 말씀이 시작되는데요. 칠월 일일 사무엘하가 시작됩니다. 혹시 이 전까지 제대로 매일 규칙적으로 말씀을 묵상하지 못했더라도 오늘 칠월 일일 오늘 새롭게 이 이천이십일 년 이 하반기를 잘 함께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라는 제목으로 사무엘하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짧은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한 절씩 어 제가 읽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 사흘째 되는 날에 한 사람이 사울의 진영에서 나왔는데 그의 옷은 찢어졌고 머리에는 흙이 있더라. 그가 다윗에게 나와 땅에 엎드려 절하매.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에요? 이 다윗은 자칫 잘못했다간 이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면전에 동원될 뻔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기의 동족과 칼을 겨뤄야 되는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 그가 이 블레셋 방백들이 그를 미워하고 의심함으로 말미암아 그는 전투에 나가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거했던 시글락에 돌아왔는데 그 사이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모든 아내와 자녀들을 다 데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그가 깨닫고 자신의 뜻대로 지내왔던 일 년 사 개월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께 여쭤보고 그가 다시 추격하여 그 모든 것들을 다 취해옵니다. 자기들이 잃어버렸던 것뿐만이 아니라 아말렉 사람들이 이곳 저곳에서 탈취했던 노략물들 또한 다 함께 가져오게 되는 거예요. 방금 전까지 이스라엘과 전쟁을 할 뻔했던 다윗입니다. 그런데 시글락에 왔더니 너무 다급한 일이 생긴 거예요. 너무나도 어, 절망스러운 상황이 생긴 거예요. 이 동족에 대한 소식은 잠깐 깜깜무소식이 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살아온 다윗의 인생 가운데 처음으로 물질의 부족함이 없이 생명의 위협이 없이 안전한 가운데 기쁨으로 이 시글락성에서 함께 돌아온 병사들과 함께 축제를 벌이고 있었을 거예요. 그 지난 이, 삼 일간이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하나님, 드디어 나에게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셨군요 하면서 막 기쁠 때쯤에 갑자기 한 소년이 머리가 엉망진창이 돼서 헐레벌떡 뛰어들어옵니다. 그때서야 떠오른 거예요. 맞다! 지금 블레셋과 이스라엘, 나의 조국과 이 원수의 전쟁이 있었지, 그 전쟁이 어찌 됐는지 너무너무 궁금한 겁니다. 그래서 삼 절에 다윗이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 왔느냐 하니 대답하되 이스라엘 진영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그래 어떻게 되었느냐? 그 전쟁이 어찌 되었느냐? 너는 내게 말하라. 그가 대답하되 군사가 전쟁 중에 도망하기도 하였고, 우리가 어제 유월 마지막 날 그 사울과 그의 아들 모든 이들의 그에 속한 모든 자들의 죽음을 살펴봤습니다. 그 전면적인 패배를 지금 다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무리 가운데서 엎드려져 죽은 자도 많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자, 다윗이 너무나도 충격적인 소식을 듣는 거예요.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면전이 펼쳐졌는데 당연히 열세이긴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속히 그 왕과 그의 아들들, 그 용사들마저도 다 이렇게 몰살되리라고는 다윗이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너무나도 충격적임에도 이 다윗은 차분함을 갖고 재차 확인합니다. 뭐라고 하나요? 다윗이 자기에게 알리는 청년에게 묻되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은 걸 네가 어떻게 아느냐? 어떤 것을 그거 증거 삼을 수 있느냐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이 정황을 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설명을 하는데 우리가 실제적으로 봤던 어제 본문 말씀과는 사뭇 다릅니다. 그에게 알리는 청년이 이르되 내가 우연히 길보아산에 올라가 보니 사울이 자기 창에 기대고 병거와 기병은 그를 급히 따르는데 사울이 뒤를 돌아 나를 보고 부르시기로 내가 대답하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하시기로 내가 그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이니이다 한즉 그가 이르시되 내 목숨이 아직 내게 있으므로 내가 고통 중에 있나니 청하건대 너는 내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라고 했다라는 거예요. 그가 엎드려진 후에는 살 수 없을 줄을 알고 이 소년이 어 어차피 못 살겠는데 생각해서 고통 없이 갈 수 있도록 자기가 칼을 들어서 죽였다라는 거예요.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증거물로 가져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 어제 살펴본 본문과는 다르죠. 활을 맞고 중상을 입은 사울이 자기가 이방인들 손에 모욕스러운 수치스러운 죽음을 당할까 두려워해서 어떡합니까? 자기가 칼을 세워놓고 그 앞에 자결을 합니다. 따르는 사람들도 그 소년들도 같이 생을 마감합니다. 그런데 이 아말렉 소년이라고 합니다. 아말렉 사람은 지금 이 다윗과 이스라엘의 원수된 자들이죠. 이 아말렉 사람이 하는 말을 다윗이 곧이곧대로 듣지 않습니다. 분별해내는 것이죠. 이것이 세상 사람들이 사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일을, 이렇게 중차대한 일을 이스라엘의 흥망성쇠가 달린 귀한 사건을 있는 그대로 다윗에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이 상황을 조금이라도 자기에게 유리하게 이야기를 해서 언뜻 보면 팩트예요. 사울이 죽은 것도 팩트고 그의 세 아들이 죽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어떻게 하면 이 정보가 나에게 유리하게 적용할 수 있을까 살짝 꼬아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왜요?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평생 쫓아다녔거든요.
세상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이 다윗은 개인적으로 이 사울에게 원한이 있을 거라 생각했고 사울의 죽음을 누구보다 기뻐하리라 생각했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사울의 죽음의 공로를 가진 자는 이 다윗이 뭔가 포상을 하리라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마침 마무리를 한 것처럼, 그리고 그 증거물들을 탈취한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떡하나요? 옷을 찢고 모든 사람들도 그리하고, 이 원래 아직 이 한 장이 뒤에도 나오는데 오늘은 여기까지가 본문이에요. 자, 오늘 나오는 이 본문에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 봐야 될까요? 이 블레셋과 이스라엘 전면전을 펼쳐서 이스라엘이 이렇게 완전히 깡그리 왕까지 다 망하는 전투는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에 왜 블레셋이 쳐들어올 수 없었나요? 그곳에서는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요 했던 그 다윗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다윗이 있었기 때문에 비록 사람의 눈으로는 도망자 신세였지만, 사람의 눈으로는 아직 왕위에 오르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이미 왕이 될 자고 하나님이 기름 부은 자입니다. 그가 이스라엘에 있는 한 블레셋은 절대 쳐들어올 수 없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다윗이 자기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았는데 그 자리를 옮겨서 블레셋으로 갔습니다. 그가 이 유다 땅을 벗어났을 때 하나님의 선지자 갓이 다시 유대 땅으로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옮기시기 전에는 그 자리를 떠나면 안 되는 것이에요. 자리를 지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정작 이스라엘에 가장 다윗이 필요한 순간에 다윗은 그곳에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블레셋의 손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망하는 것을, 그 왕과 아들들이 다 죽는 것을 계획했던 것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다윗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계획이 다른 작전으로 변경된 것이죠. 블레셋이 쳐들어오게 된 것이에요. 만약에 다윗이 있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요? 블레셋이 쳐들어왔더라도 다윗으로 말미암아 제이의 골리앗이 또 그 사건이 생김으로 말미암아 민족적 영웅으로 이젠 진짜 다음 왕이 될 수 있는 또 다른 인간의 생각으로 짜낼 수 없는 하나님의 어떤 멋지고 선하신 큰 계획이 있으셨겠죠. 그런데 다윗이 자리를 옮겨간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전역의 왕으로 다윗을 기름 부으셨지만 실제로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의 신임을 얻고 왕이 되는 데는 칠 년이라는 시간이 더 걸리게 됩니다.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어요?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내가 판단하기에 옳은 판단으로 갈 때, 선택으로 갈 때 하나, 내가 깨달으면 하나님의 뜻은 나에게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그 시간이 delay 되더라는 거예요.
나를 향한 축복이 가장 빠르게 이루어지려면요, 우리 목사님 설교 시간에 요즘 자주 말씀하시죠? 정도가 가장 빠른 것이에요. 남들이 야 우물 안 개구리야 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그 우물 안에 있기를 원하시면 그 우물 안 개구리로 머물러 있는 것이 세상에 나가서 내 뜻대로 꿈을 펼치고 배우고 익히는 것보다 더 빠르게 가더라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가요? 어려서부터 하나님이 명하신 곳에 자리를 지키는 훈련을 잘 하고 있나요? 아니면 조금만 힘들면, 아니면 남들보다 조금만 뒤처지는 것 같으면 하나님이 명하신 곳을 떠나가나요? 오늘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자리를 지켜야 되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다윗이 이스라엘에 있었더라면 이 블레셋이 이 이스라엘을 이렇게까지 초토화시킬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그들은 마치 자신들이 하나님을 이긴 것처럼 착각하며 자신들끼리 축제를 벌이는 것이었어요. 그러한 일은 이스라엘에 일어나지 않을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살펴보는 것은 세상 사람들은 늘 어떤 팩트에 자기에게 유리한 쪽으로 진실을 왜곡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언론 가운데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 것은 물론이고, 우리 또한 진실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더군다나 우리는 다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입니다. 우리의 말 한마디가, 믿는 자의 말 한마디가 엄청난 파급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진실된 말을 하는 훈련을 어렸을 때부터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 나에게 어떻게 말하는 것이 유리할까, 포장할까 그런 것 하지 말고요. 나의 목적에 집중하다 보면 진실성을 잃어버립니다. 저도 예전에 많이 했던 실수고 지금도 조심해야 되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를 분위기를 띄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웃기려다가, 사람들 웃기려다가 진실에서 벗어나는 과장. 너무나도 쉽게 할 수 있는 실수죠. 우리는 그런 것들을 주의해야 됩니다. 그런데 다윗이 십일 절에 보니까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이렇게 나왔어요. 뭐예요? 다윗이 야, 복이 한 가지만 굴러와서 지금 시글락을 되찾은 것만 해도 기쁜데 good news야 한 것이 아니라 슬픔을 표현하는 것이에요. 왜요? 개인적으로는, 다윗 개인사로는 사울이 죽었다라는 것은 더 이상 도망다니지 않아도 됩니다. 다윗이 이스라엘로 돌아갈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자신의 생명이 안전하다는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그는 사울의 죽음이 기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다윗은 자신의 개인적 감정을 앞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먼저 생각한 것이에요. 공동체의 마음을 먼저 생각한 것이에요. 이스라엘의 마음을 먼저 생각한 것이에요. 이스라엘 온 백성에게 그 왕과 왕자들이 동시에 다 죽어버린 일은 비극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에 하나님을 대리해서 세워놓은 왕이 죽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아픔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사울을 치실 수는 있어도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그 왕을 모욕하고 그의 아들들이 죽는 것은 이에게 너무나도 큰 아픔이었습니다. 쉽게 설명해 볼까요? 하나님의 사람은 개인적인 감정에 사로잡힌 사람이 아니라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마음을 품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큐티의 제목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자, 축구팀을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내가 골을 넣었어요. 그런데 경기는 졌어요. 월드컵이었어요? 아니면 학년 대항전이었어요? 경기는 졌어요. 그러면 비록 나 개인적으로는 좋은 성적을 냈지만 팀이 졌으면, 내가 팀원이라는 마음이 있다면, 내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축구선수라는 마음이 있다면, 내가 하늘나라를 대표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마음이 있다면 패배에 마음 아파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코로나 팬데믹에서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사회, 경제 전반적인 영향을 끼쳤습니다. 우리 직업을 가진 다양한 직업군의 선생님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모두에게 대부분 타격이 입혀졌지만 어떤 특종 업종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수혜를 얻은 직종을 또 직업군에 있는 선생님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와, 난 돈 벌었대. 나는 thank you야. 코로나 너무 좋아. 라고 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취하는 행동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은요, 비록 개인적으로는 나에게 당장의 소득이 있고 나에게 원수가 사라지는 일이었을지언정 국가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봤을 때는 너무 아픈 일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사람은 어느 마음을 품어야 되는 것이에요? 나 이제 자유야, 두려움 없어졌어가 아니라, 아, 하나님의 용사가, 이 이스라엘의 큰 용사가, 그 별이 떨어졌구나, 함께 마음 아파해야 하는 것이죠. 이렇게 큰 마음을 가진 자, 이렇게 큰 그릇을 가진 자를 하나님이 찾고 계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 어, 크던 작던 공동체에 속한 친구들 많이 있죠. 여러분들이 그런 다윗 같은 자가 되어보면 어떨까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다윗이 그 사울을 죽이려고 할 때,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죽이지 않았던 그때 그 마음이 진실이었다는 것이 오늘 말씀을 통해 더욱더 증명되는 것 아니겠어요? 어, 속으로는 기뻐해요. 그때는 사람들이 보니까 연출한 거야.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존중히 여기는 척, 귀히 여기는 척. 그런데 오늘은 막 기뻐해. 그럼 그때 그것조차도 진실이 없었던 행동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은 예, 때때로 넘어집니다. 때때로 부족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나 그때그때마다 진실하려고 몸부림쳤고 그의 삶은 굉장히 진실했습니다. 오늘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괴로울지라도 하나님이 보내신 곳에 자리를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의 말의 영향력이 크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민수기 때 기억하시죠? 그 두 정탐꾼이 어떻게 이야기했어요? 그것의 파장력이 어땠나요? 우리는 늘 나의 생각, 나에게 어떻게 유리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목적을 위해서 이 팩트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진실을 전해야 됩니다. 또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사람은 나의 개인적인 감정보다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을 품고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이 세 가지를 잘 묵상하면서 어느 것이 나에게 가장 와닿는지, 어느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너는 지금 이것을 주의하고 지금 잘하고 있다 격려하는지 한번 깊이 묵상하면서 오늘 칠월 첫날 승리하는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 사랑합니다.